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사월 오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급락 마감을 하였습니다. 장 초반에는 상승을 하면서 아주 강한 상승을 보였고요. 사상 최고치까지 올라가는 나스닥의 흐름이 있었다가 급락세로 전환합니다. 장막 한 시간 남겨두고 폭락했고요. 다우는 나흘째 하락세를 보입니다. 이번 하락은 작년 삼월 이후로 최대치였다라고 합니다. 오늘 급락으로 인해서 얼마 전에 그 빅스 지수라고 미국의 공포지수가 있습니다. 월가에. 그게 칠 퍼센트가 올랐었는데 오늘은 십사 퍼센트 정도 더 폭등하면서 시장 간의 불안감을 키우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미국 시장이 왜 갑자기 급락을 했을까요? 이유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정말 위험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저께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가 비둘기파인데도 불구하고 올 사 분기에 일 회 정도 가능성을 언급했죠. 얼마 전에 에프엠씨, 에프엠씨 회의에서는 열아홉 명, 열아홉 명의 위원 중에서 열 명이 세 번, 아홉 명이 두 번을, 어, 예측을 했는데요. 갑자기 라파엘 보스틱 애틀랜타는 일 회를 얘기를 합니다. 이것까지는 좋았습니다. 근데 오늘 닐, 닐 카시카리, 카리, 카시카리라는 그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가 있어요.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연준이 올해 금리 인하 나설 필요가 없을 수도 있다. 그러면 금리 인하 피봇이 없어지는 거죠. 제가 어저께 아침 시황에서 어쩌면은, 어, 라파엘 보스틱이 맞을 수도 있겠다, 뭐 이런 말을 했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금리 인하가 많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상업용 은행, 상업, 상업용 부동산 문제가 계속 시장 수면 밑에서 대기 중입니다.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거든요. 보통 일, 이 년 뉴스 나오면 그게 결국 수면 위로 올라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실은 금리 인하를 통해 미리 막아야 되는데 인플레이션이 계속 울퉁불퉁하죠. 고용도 굉장히 증가했고 피씨이도 낮아졌는데 소비자 물가에서 올랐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이 닐 카시카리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를 계속 웃돌고 있어서 둔화세가 가팔리지 않을 경우에는 금리 인하를 이유가 없다. 그러니까 뭐 금리 인하를 완전히 안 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지표라는 것이 어느 정도 좀 이 퍼센트로 향해서 가는지를 확연하게 보여주기를 원한다. 뭐 그런 얘기겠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 퍼센트의, 이 퍼센트의 금리 인하보다는 어, 향후 시장 상황을 보는 게 더 좋다. 기업들의 문제에 대한 부분, 이런 해석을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제 생각과는 지금 연준이 예전에도 한번 바뀌어서 달랐죠. 옛날에도 금리 인상을 해야 한다라고 일 년 전부터 계속 얘기를 했는데 연준이 안 하다가 안 할 것처럼 하다가 갑자기 일 년 뒤에 진행했었거든요. 지금도 또 상황이 비슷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올해 금리 인하가 꼭 있어야 되고 여러 번 있어야 될 거에 포인트를 맞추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데 미국은 안 그렇습니다. 오히려 이거는 결국 상업용 부동산이 이런 문제가 터지면서 빅숏의 기회를 줄 수 있다. 그런 해석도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한번쯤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 미국 시장이 주도하는 종목 중에 반도체가 아주 크죠. 미국은 제가 얘기했죠. 두 가지 이슈가 크다. 하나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또 하나는 에이아이 열풍. 이 에이아이 열풍의 핵심은 엔비디아죠. 에이엠디하고. 근데 엔비디아가 삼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근데 빠진 이유가 참 재밌어요. 어저께 우리나라는 하이닉스가 급등했고 삼성전자도 외국인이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대만에서 지진이 나오면서 티에스엠씨가 어, 생산을 차질이 생길 거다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에, 미국 시장에서는 대만 강진 추격에도, 충격에도 반도체 생산 차질이 거의 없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미국 시장을 흔들어 버린 거예요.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실적 발표 있죠? 어, 실적 발표가 되게 좋을 거로 시장은 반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 실적 발표는 아침 장 시작하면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야 되겠죠. 엔비디아가 삼 점 사 퍼센트 빠졌고요. 에이엠디도, 에이엠디도 팔 퍼센트 정도 빠져서 주가를 많이 밀어냈습니다. 미국 시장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가지 이슈, 인플레이션, 그쵸? 에이아이 열풍이라고 했었는데 이 인플레이션의 가장 중요한 거는 주거비고요. 그 다음에 유가입니다. 근데 주거비는 지금 뭐 크게 내려오지 않은 걸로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유가가 브렌트유 기준으로 구십 불을 넘어섰습니다. 드디어 브렌트유를 중심으로 구십 불을 넘어섰습니다. 브렌트유를 중심으로 구십 불을 넘었다는 것은 어, 인플레이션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뭐 그런 해석이 되죠. 근데 이유가 뭐냐면 지정학적 리스크예요. 중동발. 이스라엘이 대이란 강경 태세를 보이면서 중동 갈등이 확산 가능성이 생겼다. 이렇게 해석을 좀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나스닥과 다우의 차트를 보시면 어저께까지 견조했어요. 이십이 선까지. 이 횡보 국면. 근데 오늘로써 장대음봉이 터져버립니다. 나스, 다우가 장중한 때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상승해서 올라가려고 했었죠. 그러다가 급락해서 끝났고요. 나스닥은 최고가를 향해서 가다가 일 퍼센트 정도 올랐었습니다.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급락해갖고 일 점 사 퍼센트 빠져서 끝났습니다. 마지막 한 시간을 두고. 그래서 이십이 선 깼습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이 드디어 추세적으로 조정 국면에 접어들 수 있는 상황으로 갈 수 있죠. 왜냐하면 금리 인하에 대한 문제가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렇지 않아도 에이아이 요즘 굉장히 소강 상태에 들어가 있었는데, 그래서 어저께 대만 강진으로 인해서 다시 반도체가 기회를 잡나 했는데 그거를 소멸시켜 버렸단 말이에요. 두 가지 재료가 다 없어진 상황이 돼서 굉장히 부담스러워진 상황이 됐죠. 이런 흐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유가, 서부텍사스 중질유를 좀 봐야 되는데, 유가는 팔십 불, 그러니까 브렌트유 기준으로는 구십 불, 어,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팔십육 불, 또 올라섰죠. 이 박스가 넘어선 것이 문제가 됩니다. 이렇게 넘어가면 항상 전고점을 가더라고요. 그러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문제가 또 시장의 화두로 또 자리매김할 확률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것만큼은 사실이 아니냐, 이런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이 안 빠질 것 같으니까 문제가 되는 게 금값이 오르고 있어요. 금값이. 제가 요즘 금값을 많이 보여드리죠. 근데 이 금값을 제가 사실 다 예측한 거잖아요. 이거 다 예측했던 거예요. 그때부터 계속 네 번째 돌파할 거다. 근데 이제 이게 이천삼백 불을 넘었어요. 이천삼백 불을 넘었거든요. 이천삼백이십오까지 아까 밀렸는데, 이게 참 이유가 참 재밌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쉽게 둔화하지 않을 것이란 뭐 경계감 속이 경계감, 그러니까 경계감의 그 해지 수단으로 존재감이 부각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예전에 인플레이션 구 퍼센트 갔을 때는요, 그때 안 올라갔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되게 웃긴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 금값은 이 퍼센트 내려오지 않는 것 때문에 아니라 뭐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저도 근거 그 이유는 몰라요. 근데 그 당시에 구 퍼센트인데도 인플레이션 구 퍼센트 갔는데도 불구하고 금값이 하나도 안 가고 횡보하던 게 삼 퍼센트에서 지금 내려가지 못한다고 이게 날아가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건 분명히 뭔가 우리가 모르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다. 분명히 금값을 올릴 수밖에 없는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건데, 그걸 어, 조만간 뉴스에서 찾아봐야 되겠죠. 조만간 뭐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피가 어저께 급락 하루 만에 급등 전환을 합니다. 어제 코스피, 코스피, 코스피. 네. 코스피가 급락 하루 만에 급등 전환을 합니다. 어저께. 전날 이십일선까지 갖다 붙였었죠. 이천칠백육까지. 그리고 어저께 다시 또 올라서 이천칠백사십이로 마감합니다. 네, 이천칠백사십이로 마감을 합니다. 근데 미국이 이십일선 깼죠. 그러니까 오늘 이십일선 깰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근데 이게 이제 올라온 것을 수급으로 보시면 이런 거죠. 외국인이 샀고 기관은 팔았어요. 기관이요, 동시호가 전에 이천억을 매수했습니다. 그거를 동시호가에 던져버렸어요. 그리고 그거를 외국인이 받아가서 외국인이 삼천억 매수했는데 오천억이 돼버린 겁니다. 결국 기관은 매도한 거죠. 그럼 어저께 위클리 만기가 시장에 영향을 미쳤다. 이런 해석을 할 수 있죠. 위클리 만기가 영향을 미쳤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관의 흐름도 한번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런 말씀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